오늘은 신제품이죠. 혈당 엣지라고 하는 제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 혈당 관리는 혈당 엣지로 라고 하는 제목을 시작을 해봤고요. 네, 일단 좀 주목해야 될 단어들이 지금 혈당 챌린지 보시면 우리 회사에서뿐만 아니라 지금 굉장히 여러 군데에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혈당 챌린지. 그다음에 이것들을 챌린지를 하려면 내 혈당의 추이를 봐야 되기 때문에 연속 혈당 측정기, 이것도 줄임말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연단기, <laughs> 연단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인슐린 저항성, 그 다음에 혈당 스파이크, 그리고 다이어트도 혈당 다이어트, 혈당 엣지가 이런 것들을 얼마만큼 보충해 줄 수 있고 보완해 줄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좀 이렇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혈당 시장 뭐 커진 거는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연단기라고 하는 연속 혈당 측정기도 굉장히 시장이 커졌다는 얘기고, 그리고 트렌드를 이제 보니까 증상 고민도 top one이 혈당이고, 그다음에 혈당 스파이크를 검색량도 굉장히 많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혈당이 사람들의 삶에 있어서 건강이나 질환에 있어서 얼마만큼 큰 영향을 주는지를 좀 반추하는 부분들이긴 하고요. 그러면 혈당이 높으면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를 봤어요. 일단 혈당이 높은데 체지방이 분해가 되지 않는다고 해요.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것을 유발한다고 얘기를 하고, 이제 진짜 우리 사업자들은 특히나 인슐린 저항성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죠. 굉장히 무서운 증상이죠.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시킨다라는 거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혈관도 좀 작은 혈관들, 그리고 아주 작은 미세 신경들 이런 것들을 손상을 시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비정상적인 혈당이 혈액을 오염을 시키고, 그 오염을 시키다 보면 염증이 생기고, 이 염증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로 인해서 온몸 전체에 혈액이 도달하기 힘들고 산소가 공급되기 힘들면서 각종 질환이나 이런 증상들이 나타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혈당이 사실은 모든 어떤 증상의 시발점이 된다는 것은 이제는 모든 사람들이 좀 인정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일반적으로 당 대사 과정을 본다고 한다면 음식을 먹죠. 근데 보니까 음식도 사람에 따라서 정말 다르더라고요. 대사시키는 과정이나 이런 부분도 다 다른데, 음식을 먹게 되면 이제 뭐 식도를 거쳐서 위로 가서 이제 소장으로 가게 되죠. 소장으로 가서 불필요한 부분들 찌꺼기들은 대장으로 배출이 되고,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간 문맥을 통해서 간으로 갔다가 요것들이 이제 지금 혈관으로 가는 거죠. 혈관에 있는 당들을 혈당이라고 하고, 이것들 너무 많이 먹었거나 대사가 잘 안 되거나 세포 안으로 들어가지 못했어. 이건 혈당이 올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 과정에서 사실 혈관에서 세포로 가는 이 과정에서 버퍼링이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사실 최종 목표는, 목적지는 이 세포이고, 세포 안에 특히나 미토콘드리아라고 하는 소기관으로 가서 이것 에너지화 시키면서 이 에너지로 인해서 우리는 진짜 살아가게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말하고 강의하고 걷고 웃고 떠들고 이런 부분도 전부 다 이렇게 ATP가 생성이 돼야 되는 부분인데, 이 부분들이 원활하게 되지 않기 때문에 모든 질환들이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보통 내 당대사는 잘 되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사실 진짜 수십 년 동안에 이 혈당의 수치를 나타내는 지표가 이 세 가지였거든요. 공복 혈당, 그다음에 식후 혈당, 그다음에 여기는 안 나왔네요. 여기는 안 나왔는데 이제 당화 혈색소 이 세 가지를 지표로 가지고 내가 혈당이 잘 조절이 되는지 당뇨가 있는지 없는지를 진단을 했었는데 여기 체크하는 거 보시면 내당능장애라고 있죠. 이 부분에 대해 좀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당뇨의 진단 기준이 이 세 가지라고 말씀드렸죠. 8시간 이상 밥을 아무것도 음식을 섭취하지 않았을 때 이것을 공복 혈당이라고 얘기를 하고, 식사하고 나서 2시간 있다가 체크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3개월 동안 내 혈색소가 얼마만큼 당화됐는지. 당화됐다는 얘기는 뭐냐면 설탕화됐다는 얘기거든요. 끈적끈적하게 이제 피떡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얼마나 됐는지 이것들 3개월 동안 평균치이기 때문에 사실 세 가지 중에서 가장 또 신뢰하는 수치가 당화혈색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공복혈당에는 정상이 100 미만이면 돼요. 저혈당도 위험하긴 하지만 일단 정상은 100 미만이라고 얘기를 하고 126이 넘었을 때는 당뇨로 진단을 받게 되죠. 식후 2시간 후에는 140 미만이 되어야 되는 거고 200이 넘으면 당뇨. 당화혈색소는 3개월 평균치라고 말씀드렸죠. 5.6% 이하였을 때 정상, 그리고 6.5 이상이 되면 당뇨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이 경계성 당뇨예요. 내당능 장애라고도 얘기를 하고 보통 이렇게 경계성 당뇨라고 얘기를 하는데 경계치라라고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그렇게 크게 심각성을 못 느끼거든요. 근데 사실 이 부분이 가장 위험하다고 볼 수 있어요. 사실 당뇨를 진단을 받았을 때는 나름대로 관리라는 걸 하죠. 그리고 병원에서 처방을 받아서 또 이렇게 약을 또 투약을 하죠. 근데 이 경계성 당뇨, 예비 당뇨 분들은 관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더 위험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봤더니 수치적으로 봤을 때 그냥 혈당이 정상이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5%에서 10%밖에 되지 않는다고 해요. 당뇨 진단을 받은 사람들도 5%에서 10%. 그렇다면 이 당뇨 전 단계, 내당능 장애라고 경계성 당뇨라고 하는 이 부분에 있는 분들이 80%에서 90%예요. 그렇다면 이분들을 당뇨가 걸리신 분들과 당뇨 전 단계에 있는 분들을 합치면 굉장히 많죠. 우리나라 국민들, 전체 국민들도 혈당 조절이 안 되신 분들이 2천만 명이 넘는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우리나라 인구 대비 뭐 신생아들도 있을 것이고 아주 어린애들도 있을 거고 이런 애들까지 다 합쳐서 2천만 명이 넘는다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가 지금 당뇨 대란이 일어나고 있는 건 맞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보통 당화혈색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5.6까지 이하는 정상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당화혈색소가 1%만 감소돼도 미세혈관의 합병증 위험도가 25%가 감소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오늘 좀 주의해서 봐야 될 장표가 이 부분인데요. 검사의 한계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분명히 세 가지의 기준치를 가지고 계속 우리가 혈당을 논했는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식사를 하고 난 다음에, 식사하기 전에는 공복혈당이죠. 공복혈 정상이었는데 이제 식사를 하고 난 다음에 보통 식후 2시간 후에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는 게 치죠. 그러면 얘가 어느 정도 2시간 후에 하면 서서히 떨어진단 말이에요. 자, 이런 패턴을 그리죠. 보통 일반적으로 식사를 하면 혈당 스파이크가 한번 치고 그다음에 이렇게 쭉 내려가는데, 중요한 거는 혈당 스파이크가 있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 내당능 장애가 있는 분들이거든요. 한번 딱 혈당 스파이크가 치면 떨어질 때 푹 떨어져요. 그래서 한번 딱 때릴 때, 이때 스파이크 때 보통 혈관이라던가 아까 말씀드렸던 신경 부분들이 손상을 입게 됩니다. 손상을 입게 되다 보면 당연히 상처가 나고 그 부분이 염증이 생기고, 염증이 생긴 게 유전자가 변이가 되면 암이 되고 이런 악순환을 겪게 되는 거죠. 그런데 뚝 떨어져요. 이렇게 빨간색 그래프가 혈당 스파이크가 있는 분들, 내당능 장애가 있는 분이가 당뇨인 분들인데 뚝 떨어지면 이 저혈당에서는 사람들이 진짜 저혈당 증상이 나타나면 어때요? 손이 딸린다거나 심한 허기를 느끼고 배고픔을 느끼고, 그러다 보니까 또 허겁지겁 또 음식을 찾게 되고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실제로 우리가 공복 혈당은 정상이세요. 이렇게 정상으로 나오거든요. 그 평균치도 보면 요거랑 요거랑 평균치 되면 그닥 높게 안 나와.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뭐 스탠포드에서도 이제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 연속 혈당기로 측정을 해봤더니 식후 2시간 혈당보다 식후 1시간 후에 갑자기 혈당이 따리는 거, 요것들이 훨씬 더 위험하다고, 이것들이 질병하고 굉장히 유관율이 높다는 걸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식후 2시간 혈당을 내가 믿어도 되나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는 거죠. 정상치는 그렇게 음식을 먹어도 혈당이 요동치지 않는 거, 이 정상 범위 안에서 보통 80에서 70에서 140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이 정상 혈당이 돼야지 되는데, 이런 분들이 실제로 5%에서 10%밖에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인슐린 저항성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럼 인슐린 저항성이 뭐냐? 우리 몸에서는 절대 저항을 하면 안 돼. 어떤 호르몬이 흐르거나 어떤 혈액이 흐르거나 할 때 저항을 하면 안 되는데 내 몸에서 저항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이게 이 노란색이 인슐린이고 파란색이 이제 포도당, 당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렇게 캐리어거든요. 운반체예요, 인슐린이. 인슐린이 막 음식을 먹게 되면 나오게 돼서 얘네들을 데리고, 인슐린이 없으면 세포 안으로 못 들어갑니다. 세포 안으로 들어가야지만이 에너지를 내고 내가 살아가는 것을 영위할 수가 있는데, 너무 많이 먹다 보니 아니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다 보니까 이 인슐린이 나와도 세포 안으로 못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혈액에는 너무 당이 많고 정말 정작 필요한 세포 안에는, 세포에는 당이 필수거든요. 세포 안에는 오히려 당이 없어버리는 거예요. 포도당이 없고 에너지원이 없다 보니까 내 몸에서 각종 질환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인슐린 저항성은 되게 무서운 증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슐린이 이렇게 타다 보면 계속 먹거나 하다 보면 계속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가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췌장이 망가지는 거고. 근데 특히나 이제 대한민국 동양 사람들은 췌장이 서양 사람들에 비해서 특히나 12.3% 정도 작다고 해요. 췌장 자체 사이즈가 작거든요. 췌장이 바로 인슐린을 분비하는 기관인데, 그러다 보니까 인슐린 분비 기관도 너무나도 슬프게도 36.5%가 좀 저하되어 있는 상태고, 그러다 보니까 당뇨병도 취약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발병 위험도도 굉장히 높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유전자적으로도 한 1.8배가 높다고 합니다. 당뇨에 걸릴 확률이. 자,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에 의해서 일어난 병들을 봤더니 그냥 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츠하이머, 치매, 파킨슨, 편두통, 난소 쪽에 또 이렇게 혈액이 제대로 세포 안에 못 들어가다 보면 다낭성 난소증후군, 난임 유방암, 전립선암, 그 다음에 대장암, 쥐젖이나 건선 이런 것들도 거의 대부분 인슐린 저항성 때문이거든요. 근육이 일어난 이 손실이 된다거나 골관절염이 걸린다거나 통풍, 역류성 식도염, 담석, 신장결석, 심부전. 신장은 당연히 혈액 덩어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문제가 생기겠죠. 아토피, 피부 쪽까지 전부 다 혈압까지 전부 다 인슐린 저항성과 관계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혈당 엣지 성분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멀버리 추출물이죠. 멀버리 추출물은 뭐냐면 아예 이렇게 음식물을 먹고 혈당이 되려면 혈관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를 차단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설탕이나 탄수화물 소화를 40%까지 감소를 시켜버린다는 거죠. 개이득이죠. <laughs> 그래서 실제로 이거를 리서치를 해봤더니 멀버리 추출물을 섭취를 했을 때 거의 15분 만에 이렇게 뚝 떨어지는 게 시간이거든요. 이건 혈당이고요. 세로축은 혈당이 이렇게 뚝 떨어지는 거예요. 뚝 떨어지고 뚝 떨어지고 뚝 떨어지다 보니까 오히려 공복 시에도 저혈당으로 가지 않고 정상 수치로 왔다 갔다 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멀버리 추출물 굉장히 대단하죠. 구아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역할을 하는데 그냥 구아검이 아니라 이렇게 인증받은 구아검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새롭게 들어간 마이엣지하고 다른 부분이 바나바잎 추출물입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티알라이트의 컨트롤 제품이거든요. 식후 혈당 상승을 억제한다. 그래서 바나바잎 추출물은 실제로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을 하고 이렇게 세포 안으로 잘 들어갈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성분이 이것도 마이엣지하고 다른 부분이죠. 녹차 추출물입니다. 녹차 추출물 하면 생각나는 거 있으시죠? 티그린. 티그린 역할을 보시면 항염증, 항암작용부터 시작해서 뭐 천연 항생제 이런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 체지방을 저하시킨 떨어뜨리는 역할도 하거든요. 이게 보통 체지방이 이렇게 껴있기 때문에 세포 안에 세포 벽에 이렇게 체지방이 끼잖아요. 그런데 이 지방 때문에 못 들어가는 부분들을 개선을 해주기 때문에 마찬가지 혈당이 세포 안으로 잘 들어갈 수 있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항상 제가 봤을 때는 글로벌판보다 한국판이 훨씬 좋아요. 마이엣지도 그랬지만 혈당 엣지도 지금 이렇게 굉장히 많이 개선이 돼서 일반적으로 마이엣지 플러스 TR90 플러스 티그린까지 합쳐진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너무 좋죠. 자, 그래서 혈당 엣지의 포인트는 첫 번째, 식후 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죠. 당연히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녹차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체지방 감소에도 도움을 줄 수 있고, 마찬가지 마이엣지 성분도 들어있기 때문에 체지방 감소. 그 다음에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 네 번째, 항산화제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항산화 작용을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혈당 엣지 프로모션이 지난달에 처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번 달에도 있습니다. 혈당 엣지 프로그램이 뭐냐면요. 너무 쉬워요. TR케어 어플을 깔고요. 그 어플 안에서 막 혈당 엣지 프로모션을 클릭하셔서 혈당 엣지 세트 3개월치를 사게 되면 시리얼 번호가 나오거든요. 시리얼 번호를 입력하셔서 그냥 혈당 엣지 먹는 거, 식단 올리는 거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혈당 모니터링하는 사진 캡처를 하거나 이거를 10번만 하면 바로 스플래시를 줘요. 개이득이죠. <laughs> 이것도. 그래서 지금 이제 본사에서도 그래서 연속 혈당기를 같이 지금 프로모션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데이콤 G7이라고 하는 제품을 가지고 했었는데 요건 10일 동안 착용을 해서 이제 할인권이 나오는데 이렇게 바늘을, 센서가 들어있는 바늘을 이렇게 딱 꽂아 놓으면 목욕을 하거나 뭐 이렇게 하셔도 그냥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세포 안에 있는 것들이 있게 되거든요. 그럼 이제 이게 제 거예요, 연단기예요. 그 전에도 이제 다른 제품을 가지고 15일 동안 채점을 해서 해보니까 장점이 뭐냐면 내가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이게 5분 만에 한 번씩 혈당을 체크를 하거든요. 내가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혈당이 올라가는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피해야 될 음식들을 알 수 있는 거죠. 굉장히 착용하시다 보면 장점이 많습니다. 자, 그런데 보통 제가 혈당을 병원에서 측정을 해보면 지극히 정상이 나와요. 공복 혈당, 식후 2시간 혈당, 당화혈색 정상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혈당 스파이크가 일어나는지 몰라요. 실제로 이제 그때 고구마를 먹고 귤을 먹고 일반식을 먹었을 때 184, 188까지 올라가. 식후 2시간 혈당이 아까 140 이하가 정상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거의 식사를 하고 나서 바로 이렇게 스파크가 올라오더라고요. 스파크가 치면 당연히 뚝 떨어지죠. 정말 놀라운 게 혈당 엣지를 먹은 다음에, 그러니까 제가 이틀 반 동안을 안 먹고 일반식을 했는데 점심 때 먹고 난 다음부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이제 보니까 음식을 먹으면 이렇게 혈당이 빡 올라가더라고요. 이 식사를 하면 바로 혈당이 이렇게 올라가요. 이 음식을 계속 계속 먹다 보니까 계속 혈당 스파이크가 음식 먹는 족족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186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게 그러다 보니까 저혈당도 나타나죠. 187 이렇게 올라가다가 식사를 몇 끼 먹을 때마다 이렇게 올라가요. 이때 점심 때 혈당 엣지를 먹거든요. 그때 14일 날 혈당 엣지를 한번 먹고 난 다음에 식사를 했는데 진짜 놀라운 건 혈당 스파이크가 전혀 하루에 한 번 먹잖아요. 유지가 되더라고요. 한 번 140 올라갔죠? 계속 계속 밥을 먹어도 이렇게 혈당 스파이크가 일지 않아요. 대박입니다. 140일 한 번 쳤고요. 그래도 140까지 올라가는데 170, 180까지는 올라가진 않더라고요. 이러다가 제가 건강검진을 했어요. 건강검진을 하면서 아무것도 못 먹잖아요. 그래서 못 먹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다시 올라가더라. 그래서 열흘이 끝났습니다. 와, 진짜 대박이고요. 한번 꼭 착용해 보시고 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혈당엣지 지금 판매하고 있고요. 혈당엣지 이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혈당하고 체지방을 동시에 케어하고 싶으신 분, 그리고 급격한 체중 증가, 다이어트, 식후 혈당 걱정이신 분, 그리고 우리가 뭐 탄수화물 많이 섭취하시는 분, 식사가 불규칙하신 분, 그리고 건강한 다이어트를 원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인 것 같아요. 당화혈색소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혈당 엣지를 이렇게 먹어보니까 저는 그래서 이제 그 다음날부터는 아침에 먹었거든요. 아침에 이걸 먹었더니 하루 종일 혈당 스파이크가 한 번도 치지 않은 것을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혈당 엣지가 너무 효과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려고 오늘 준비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